위도.
아, 영원히 고통받네.
22시간. 22시간인데.
또 어디 있어? 아, 있구나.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괜찮아.
처음에 자르면 뛰어내릴 거야.
어디서 뛰어내려?
위도 없는 거. 아, 상대 다 딜러야. 한번 뺏어자. 위도 2층. 나이스.
이런 족밥들한테 서 있는 거야?
아.
처음부터 나 질러주지.
안 했다.
지금 4명 땄어.
형 지금 딜 금이죠?
어. 아까 나 오케이.
제가 딜
나 다시 나왔어 이제.
개뽀로 개뽀로 내가 이겨줄게.
뒤에 윈스 잡고.
아, 쟤 오토 에임 같아 뭐야?
아니야, 오토 에임 상관없어. 이길 수 있어. 위도 정면. 야, 뭐야 이거. 야, 헤드 깠어 이 새끼. 개피다. 그렇지.
겐지 한대, 겐지 한대, 필이야. 겐지 컷. 통 하나 더 컷.
이 와중에 또
살짝 오토 에임 같다니까 진짜로.
아, 그래? 아, 그러면
초월 켰어요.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차라리 3대 가자.
나이스. 디바 지금 가고 있어요.
아나 개피인데.
우리 한줄 키웠죠. 왼쪽 2층에. 정면에 저거 뭐냐. 야, 뒤에 오고 있어요. 뒤에 오고 있어요.
아.
조심해요. 호그타피 컷. 나이스 안조니. 달렸어. 디바 온다. 디바로 먼저 봐요. 디바로 먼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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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폰 공격 잡으러 가요.
겐지.
겐지 말고 제아파 먼저. 오케이.
겐지 개피.
겐지도 컷. 나이스. 윈스턴 반피. 오른쪽으로 다 돌았어. 파이팅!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들어왔어요.
알아, 알아. 겐지 잡고.
우리 토비가 포탑 공 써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써져버렸네.
야야야, 송하나, 송하나 개피, 송하나.
야, 오른쪽에서.
세반피.
함께 꼬틀의 오른쪽.
이거 초 한번 쓰고 가봐요, 이거 그냥.
다 오면, 다 오면.
우리 몇 개 살려야, 몇 개 살려야.
그냥 초월 켜주지.
컷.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계속 안 쓰니까. 나 살렸으면 이겼지.
또 싸워. 니 혼자 들어갔잖아, 비용신아.
아,
들어가야 될 타이밍에 님이 초월을 안 쓴 거예요. 그게 맞아. 들어가야 될 상황이고 초월을 효율이 낮더라도 써야 되는 상황인데 님이 안 쓴 거예요. 계속 계속 몇 분 동안. 그게 맞다고. 어느 누구도 지금 저 맥크리가 못했다고 생각 안 해. 난 지금 저기 이해가 될 지경이야. 킬로.
위도 그 줄수 위에 있어. 줄수 위에.
어, 호그 끌었다. 위도 잡고.
겐지 반사 부조해요 지금.
나 힐. 아, 호그 heal ban. 호그 힐 밴. 아이, 못 잡나? 아, 살렸네. 호그 뒤에 있어. 호그 뒤에 있어.
저 겐지필, 겐지필.
아, 아까 좀 진짜 극대 너무 극대노를.
아, 저 위로 계속 발사하는데?
은근히 아파 저거. 오이씨, 나 죽을 뻔했어. 귀엽다.
야, 거점 좀.
정크 반피.
나 부조화야. 힐 좀 줄래, 잠깐. 힐 잠깐만 줄래. 나 디바 안쪽에 있는 거 잡을게. 힐 좀 줘봐.
애쉬 개피.
나이스. 디바 컷. 컷. 겐지 먹고.
나이스 메컷. 할만해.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아, 이거 진짜 짜증나. 나이스. 내 놓고 할게. 디바 컷. 하나 컷. 야, 호그 살렸어. 호그 살렸어. 호그 살렸어. 아. 호그, 호그,
야, 정크 개피.
혼자 정크 정크 방 안에 혼자 있어.
정크 보라고.
정크만 잘.
녹았어요. 디바 상대 디바도.
나이스. 해봐 해봐.
아, 쟤네한테, 쟤한테, 쟤한테, 쟤한테 돌 죽이기 전에 빨리. 야, 컷.
나이스 컷.
윈스 개피, 윈스 개피. 하나, 둘, 셋.
송하나 개피거든. 송하나. 아, 송하나.
컷. 컷 조심.
아. 정크 씨발.
야, 거점 좀 가볼래요? 거점?
좀 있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겐지. 오, 나이스.
에, 뭐야 이거.
아, 까비.
디바 올 건데 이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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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거 루시오한테 떨어지면 진짜 망신이다.
가야돼, 가야돼.
메르시 혼자임, 메르시 혼자임.
아, 부조야, 부조화.
메르시 미쳤나?
부조화.
응, 나 거점 먹을게. 아, 씨발.
겐지 부조야, 못 잡아?
이거?
개피야, 개피.
원숭이 부조화.
아, 이거 어디야, 씨발.